는
육식공룡을 뭘로 막았어?
귀꼬리로
응. 꼬리.
바구니 꼬리로 휙 날려왔어.
아, 이거 바구니 꼬리야?
응.
아, 꼬리에 바구니가 달려 있어?
응.
꼬리에 달린 건 곤봉.
곤봉.
어, 곤봉이 달린 꼬리로 육식공룡이 다가오면 어떻게 했을까? 한번 보여줘봐, 지웅이가.
팡! 봐봐. 팡!
오, 정답! 잘했어.
<laughs>
좋아.
자,
딜로포사우루스.
어떻게 알았어?
딜로포사우루스는 별 두 개 있는 공룡.
아, 그렇구나.
별 두 개 있는 그 아니, 죽은 먹잇감을 사냥해?
음, 죽은 먹잇감을 사냥하는 공룡은 다른 공룡인 것 같고, 힘이 약해서 무리지어서 잡아먹었대, 동물을. 힘이 약한 공룡이었대.
근데 그 공룡은 원래 짝을 지나서 다녀요.
오, 맞아요. 정답.
그 초식 공룡이 나타나면 개빠르게 달려가서 안 물어요.
맞아요.
<laughs>
자, 마지막. 어, 알았어.
이거 다 해줘.
알았어. <laughs> 이거 다 해줘? <laughs> 이거 다? 어.
아파토사우루스.
아파토사우루스는 무슨 뜻이에요?
아파토사우루스는 목 두신이랑 <laughs> 목 두신이랑 이었는데
음. <laughs> 아파토사우루스는 속임수 도마뱀이라는 뜻이래.
여긴데?
음. 자,
플라코드스. 플라코드스는 땅에 안 살고 바다만 살지.
맞아요. 발에는 뭐가 있어요?
발에는 발에는 발톱이 있어요.
물갈퀴도 있대.
물갈퀴,
이렇게 펼쳐봐, 손. 우리는 여기에 물갈퀴가 없지. 요게 이렇게 늘어나 있는 여기가 물갈퀴라는 거야. 얘 봐봐. 여기는 안 보이네. 자,
펜, 펜다타,
말해봐, 지웅이가. 펜타타?
펜타타, <laughs> 펜타사우루스.
펜타타? 얘는 트리케라톱스 사촌이야.
펜타는 맞았어.
펜타케라톱스.
어떻게 알았어?
아?
<laughs>
펜타케라톱스는 어떤 공룡이에요?
여기 공룡 나타나면 무서운 불로 팍 했어요.
뿔이 몇 개가 있어요?
하나, 둘, 셋, 넷. 여기는 안 보여. 다섯인데.
아, 원래 5개예요?
다섯 개인데 여기가 안 보여.
아, 그렇구나.
다섯 개인데 여기가 안 보여.
그러네.
그치. 가려가지고 안 보여.
어?
이건 뭘까요?
몰라.
아, 이건 몰라?
응.
알 것 같은데?
지웅이 이거 잘 알던 건데.
어? 맞아. 펜.
지웅이가 자신 있게 말해봐.
오, 뭐지?
에.
에드.
아드몬토사우루스.
맞아.
<laughs> 에이즈몬토.
돈, 디야.
에드몬토사우루스랑 아까
아드몬토니아.
에드몬토니아. 그래, 미안. 에드몬토니아랑 얘랑 닮았다, 그치?
아니, 얘는 곤봉이 없잖아.
그렇지. 곤봉이 없는 게 에드몬토니아래. 근데 여기 등에 있는 뾰족뾰족한 것들이 탱크처럼 엄청.
응. 이거 다 바꾸다. 왜 그러냐면 이거 너무 많아, 이쪽이. 이렇게.
자, 마지막!
아니, 아니요. 다 해줘.
마지막!
다 해줘.
알았어.
트라우돈.
트로오돈의 뜻은 뭐예요?
산천한 이빨.
똑똑한데 상처 입히는 이빨.
상처 입히는 이빨.
트로오돈이 상처 입히는 이빨은 이빨이 되게 날카롭대, 얘는.
죽에 잡아먹히면 어떡해.
어? 지웅이랑 좀 닮은 것 같은데?
왜?
어?
왜?
아닌가?
안 돼. 너무 얼굴이 작잖아.
지웅이는 머리가 큰데, 그치?
응, 근데 얘가 작지.
얘는 머리가 너무 작다, 그치?
응.
얘 아닌가 봐.
얘 엄마 닮았다. 엄마 닮았어.
어? 지웅이 닮은 거!
근데 황소하는 뜻, 카르노타우루스.
맞아.
오.
카르노타우루스는 고기를 먹는 황소라는 뜻이래.
아, 지금
아, 미안, 미안, 미안.
무슨 뜻이에요?
고기로 먹는 황소.
와, 이 친구가 지웅이랑 좀 닮았다. 지웅이가 아 해봐. 아, 오, 똑같이 생겼는데? 우와.
<laughs> 얼굴이 너무 큰데?
지웅아 안녕 해줘 여기.
안녕.
여기에 안녕 해줘.
안녕.
안녕.
왜?
크게 안녕 해줘.
안녕.
안녕.
아.
안녕. 왜?